5단원 2차 부등식의 해의 조건입니다. 자, 2차 부등식을 배웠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 결과물, 해를 보고서 원래 어떠한 부등식으로 생겼었는지를 추론해보는 연습을 좀 해볼 겁니다. 뭐 당연히 2차 부등식이니까 좌변은 2차식이 있어야 돼. 우변엔 0 꼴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 부등호의 종류가 넷 중에 무엇인지 판단을 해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좌변을 2차 함수라고 생각을 합시다. x제곱의 계수가 1이다. 그러니까 y는 일단 x제곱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죠? 따라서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이야. 자, 그 다음에 x축과의 위치관계가 이런 식으로 두 점에서 만나야지만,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2차식이 요 x축보다 작아야 된대. 그 아래쪽에 있는 요 부분에서 요 점이 알파, 이 점이 베타여야 되는 거죠. 그래야 알파부터 베타까지가 요 부분이 해가 될 수가 있는 거지. 되나요? 그럼 결국에는 x절편이 알파, 베타인 것을 생각을 해서 2차식을 마저 세우셔야 되는데, 요 2차식이요. 자, 우리 x절편이 두 개일 때 2차 함수는, 두 개일 때 2차 함수는 봅시다. 이런 걸 했었거든. 방정식에서 얘가 알파, 베타야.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봐 쉽게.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0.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는 0이 나오면서 요 2차 함수라고 생각하면 x절편이 이 방정식의 실근이 되는 것이고, 자, 마이너스 여기 앞에 합이 들어가는 것이고 여기에는요 곱이 들어가게 되는 꼴이었었죠. 생각나죠? 자, 그럼 따라서 x절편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의 합, 그 다음에 상수항은 곱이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하나 더 연습해볼까? 자, 이번에는 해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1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일단은 x축 그려주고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그죠? X제곱으로 시작하니까, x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최고차항이 양수죠? 자, 그랬을 때 해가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크려면 결론적으로 이 부분이, 요 부분이 해가 돼야 되는 거죠? 요 부분이. 자, 그러기 위해선 어때요? 더 커야 되죠? 2차 함수가 x축보단 더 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2차 함수가 x축보다 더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근데 x절편이 알파랑 베타니까 자, 이 부분에 합을 적어주고 이 부분에 상수항의 곱을 적어주면 된다 라는 얘기지. 이해 갔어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해가 다음과 같이 되려면 자, 요거 그냥 보면 될 것 같아. 자, 요렇게 식이 있어야 되죠? 2차 함수가 있고 알파가 마이너스 1이고 베타가 5인 상황에서 지금 이 사이려면 알파부터 베타까지가 해가 되어야 되잖아. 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니까 자, x제곱으로 시작을 하고 마이너스 x절편들의 합 4 곱하면 마이너스 5를 적은 다음에 이 y축, 이 x축보다는 어디에? 아래쪽에. 그러니까 2차식이 더 작아야 되는 거지. 그죠? 반대로 알파 베타가 2, 3이었어. 반대로 생각해봐. 마이너스 2, 3이라고 할까요? 요 윗부분이 해가 되려면, 그러니까 알파보다 작다, 베타보다 크다. 즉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가 해가 되려면 2차 함수가 x축보다는 더 커야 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에 두 개를 더해 1이죠? 그냥 x죠. 그럼 두 개를 곱해 마이너스 6이 좌변의 2차 식이 되는 거지. 되나요? 자, 이번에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이, 부등식이 성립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이 x축보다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같아도 안 돼. 그러려면 x축이 이렇게 있어. 2차 함수가 모든 점들이 다 x축보다 커야 된대. 모든 점들이. 그럼 이러한 상황일 수밖에 없잖아. 그죠? 지금 x축과의 교점이 있습니까? 없죠. 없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되나요? 근데 위로 볼록이라면, 만약에 위로 볼록이라면 위로 볼록인 경우는 절대로 x축보다 모든 점이 다 위에 있을 수는 없어. 뭐 아래쪽에 있는 건 가능해도 모든 점이 다 x축보다 위에 있을 수는 없는 거지. 항상 아래쪽에 있는 점들이, 이 아래쪽에 있는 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 즉 아래로 볼록인 상황에서만 1번 식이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등호가 있을 때는 물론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는데 이 접하는 경우도 가능하지. 뭐 떠 있는 경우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교점이 없거나 교점이 접해야 되니까 한 개 접한다 라고 쓸게요. 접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판별식이 교점이 빵개다 작아. 근데 같아도 된대, 중근이어도 된대, 같아도 된대 라고 적어준 거지. 자, 그 다음에요. 자, 세 번째 봐봐. 2차 함수가 x축보다 무조건 다 작아야 된대. 모든 점이 x축 아래에 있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은 가능한 함수가 없죠. 항상 위에 점들이 있기 마련이죠. 아래로 볼록이라면. 자, 따라서 모든 점이 x축 아래에 있으려면 위로 볼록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가라앉아 있어야 돼. 즉 최고차항은 음수고 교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는 거라고. 근데 만약에 같아도 된다라는 조건이 있다면 접하는 것까진 허용, 교점이 하나 접한다죠? 여기 등호가 들어가게 되는 거라고, 판별식이. 모든 점들이니까. 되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2차 부등식 하나가 나와 있고 해가 다음과 같다. 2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십시오. 뭐 일단 여기 끊어서 한번 볼게요. 자, 2차 함수라고 생각해봐. 근데 a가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 a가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 이렇게 되는 거죠? 되니? 이렇게 될 텐데, 자, 지금 상황을 보니까 x축이 두 개는 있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두 개는 있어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3과 4여야 돼. 그러니까 2차 함수가 x축보다 커야 된다. 커야 되니까 이 부분이 해가 되는 거지. 여기랑 파란 색깔로 가볼까? 여기랑 여기. 자, 그런데 이 상황을 보니까 이 해가 안 나오죠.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4보다 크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위로 볼록이었다란 얘기고, 얘가 마이너스 3이고 4인데 2차 함수가 x축 위에 있어? 이 부분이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3부터 4까지가 해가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그래서 a는 일단 음수여야 되는 거야. A는 음수. 자, 그 다음에 결국에는 a가 음수이고 다음과 같은 해가 나오려면은 한번 보죠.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겠어. A라고 할게. 그냥 A라고 했을 때, 자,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절편의 합. 그냥 1이죠? 곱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다. 이러한 부등식이었다라는 얘기라고. 자, 전개할게요.
되나요? 자, 그럼 결국에는 얘가 B, 얘가 B고 얘가 C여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린 겁니다. 자, 그때 진짜 문제는 이 부등식을 구하여라. 지금 마이너스 B랑 C 대신에 마이너스 B가 A죠? 마이너스 B 대신에 A 집어넣었고 C 대신에 마이너스 12를 집어넣은 거야. 일단 양변을 A로 나누면 A가 아까 뭐였죠? 음수였죠? 부등호 방향이 당연히 바뀌는 건 확인해 주셔야 되고, 자, 이 부등식 풀어라가 정답이죠? 인수분해해서 보시면은 마이너스 4부터 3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기하학적으로 생각을 자꾸 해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지. 되나요? 아니면 뭐 대수적으로만 접근을 해도 이 문제는 풀 수도 있긴 해요. 자, 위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 해가 나오려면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1이었다면, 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걸 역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전개를 해본 거죠. 전개. 이렇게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를 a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a를 곱하는 건데, 지금 상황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잖아. 그죠? a를 곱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었으니 아, 음수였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라고. 되나요? 음수였구나. 요게 이렇게 되려면요, a를 곱해야 되겠죠. 양변에 a를 곱해, 즉 얘랑 얘가 어때야 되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지. 거기에서 이제 b랑 c를 찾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라고. 되나요? 기하학적인 설명과 대수적인 설명 둘 다 읽어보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으로 가보죠. 자, 이번에는 모든 실수 x, 그러니까 이 2차 함수인데 이 2차 함수가 2차 함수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x축 위에 떠 있어야 된대. 요 그림밖에 안 된다고, 요 그림 지금 기하학적으로. 모든 점들이 x축 위에 떠 있어야 되죠. 즉 일단 양수여야 되죠, 최고차항이. 근데 뭐 양수, 음수일 땐 되나요? 음수라면 위로 볼록인데 모든 점이 x축 위에 떠 있어? 그럴 순 없지. 이 끝까지 내려오다 보면 언젠가 음수가 발견이 되니까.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음수이면 안 돼. 여기서 또 약간 함정이라면 함정인 게 그냥 부등식이라고 나와 있죠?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없어. 즉 a 플러스 2가 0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0. 2차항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지. 그때도 상황을 살펴보면 a가 마이너스 1일 때인데 4는 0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나오고요. 이거 참인 부등식이죠. 그럼 따라서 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수 있는 거지. A가 마이너스 2라면. 그죠? 마이너스 2라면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황을 보는 거야. 이렇게 아래로 볼록일 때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 교점이 없다라는 얘기는 판별식 그죠? 이 2차식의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되는 거야? 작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나요? 4분의 D는 많이 설명했었죠? B제곱 마이너스 4ac를 4로 나눈 거야. 짝수 판별식이라고도 부르죠. 자, 이걸 풀어주면 되고요. 전개한 거고 인수분해한 거고요. 따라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데 여기 함정이라면 함정이었던 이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등호 붙여서 완벽한 답안지를 제출하면 되겠네요. 되죠? 자, 그 다음에 17번 가봅니다. 2차 부등식이 하나 나와 있고 해를 갖도록 a의 범위를 설정해라. 여기는 2차 부등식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a가 일단 0일 수는 없는 거야. 자, 근데 일단 a가 양수일 때를 한번 보죠. 양수일 때는 자, 2차 함수 우변은 x축, a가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이야. X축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 이 상황을 볼까요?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있는 점이 분명히 있죠. 가능한 거지. 해가 있죠. 괜찮아 이거는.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여도 돼. 그 다음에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접해요. 그래도 x축 위에 있는 점들이 있죠. 그러니까 해가 있는 거라고. X축이 더 아래에 있으면은 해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실수가 해니까 당연히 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 a가 양수면 무조건 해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되나요? A가 양수라면. 근데 음수일 때 상황이 좀 달라지지. 음수일 때 해를 가지려면 세 가지 상황을 봅시다. 아래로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여기 세 가지 상황을 볼 건데 여기다 할게요. 위로 볼록. 하나는 안 만날 때, 하나는 x축과 접할 때, 하나는 두 점에서 만날 때를 볼 건데 이 첫 번째 상황은 어때요? X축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점이 있어? 없죠? 그러니까 해가 없는 거야, 이때는. 이때도 위에 있는 점, 같은 점은 있는데 여기 등호가 없잖아. 그죠? 같아도 안 되는 거야. 위에 있는 점 없죠? 해가 없어, 이때도. 이때는 해가 있지, 위에 있는 점들이 있죠. 그러니까 A가 음수일 때는 X축과의 교점이 한 개이거나 아예 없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해를 가지려면은 어쩔 수 없이 요 상황. 교점이 몇 개여야 된다? 두 개여야 된다. 교점이 두 개라는 얘기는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되는 거야? 커야 되는 거지. 그죠? 양변에 1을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부등호방이 바뀐 거고요.
인수분해 한 거고요. 2차 부등식 푼 거죠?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다. 근데 가정하기를 0보다 작을 때라고 가정을 했으니 지금 구해준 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데 가정하기를 0보다 작다고 가정했으니까 최종적인 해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따라서 이때 또는 요때가 해가 되는 거지. 정답이 되는 거지. 되나요? 자, 그 다음 18번 마지막 문제네요. 이거는 범위가 주어졌네. 0부터 3까지만 봤을 때 그러니까 y는 2차 함수, 2차 함수를 이 범위에서만 그려라 라는 얘기고, 자, 얘는 x축이죠? x축이 됩니다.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된대. 그러니까 x 0과 3 사이에 있는 뭐 0.1, 뭐 1, 2, 뭐 2.5 이런 것들을 x 대신에 대입했을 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려면 보세요. 자, 만약 지금 아래로 볼록인 건 확정이야. 확정인데 만약에 x축이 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그리고 0부터 3까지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실험해보는 거지. 이었을 때 x축보다 항상 작아야 된대. 그러니까 모든 점이 x축보다 큰데 지금 0부터 3 사이에 있는 점만 아래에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절대 불가능한 거라고. 그래서 일단 이 상황이 만족되려면 2차 함수랑 x축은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요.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 그리고 0부터 3까지는 x축 아래에 있어야 된대. 0부터 3까지는 무조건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요 아래쪽에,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고. 아래쪽. 되나요? 자, 그럼 간단하죠. 0을 집어넣었을 때도 음수고 3을 집어넣었을 때도 뭐 하면 되는 거야? 작으면 어쩔 수 없이 이 사이에서는 음수일 수밖에 없는 거지. 갑자기 2차 함수가 생각해봐요. 0일 때 음수야? 3일 때도 음수야? 2차 함수가 요 음수에서 갑자기 양수로 갔다가 음수로 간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면 뭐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는 뭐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어차피, 그죠? 여기에서는 아래로 깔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두 가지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라고. 0을 집어넣었을 때 0보다 x축보다 아래에 있어. 3을 집어넣었을 때 아래에 있어. 이 등호가 들어간 이유는 여기에 등호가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요 2차 함수에 x 대신에 0을 대입해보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고요. 자, 2차 부등식 풀어서 a의 범위를 찾고 3을 집어넣어서도 마찬가지야. 범위를 찾아. 근데 얘도 만족시키고 니은도 만족시켜야 돼. 공통 범위를 찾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마이너스 3부터 3 사이에 있으면 첫 번째 1번 성립. 두 번째 마이너스 3과 0 사이에 있으면 두 번째 성립. 이렇게 갈까요? 자, 그런데 둘 다 만족시켜야 되는데 공통범위죠? 공통범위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0까지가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